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사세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결아 안녕하세요. 네, 그래요. 우리 사세 친구들 울지도 않고 오늘 어, 어, 몇 명 하고 있네. 울지도 않고 잘 엄마랑 떨어져도 괜찮죠? 네. 괜찮아요. 괜찮아. 울지 마요. 울지 마. 우리 기도하고 말씀드릴. 예건이 뭐라고요? 야, 예건이 이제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네. 그래, 우리 기도하고 말씀 듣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샘이 기도할게요. 온유야 기도할게요. 눈 감아야죠. 눈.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잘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친구들 제목이 뭐예요? 우리 따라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세상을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어? <laughs> 이런 억양이 아닌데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일 장 일 절 말씀이 뭔지 볼까요?
자, 따라 읽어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와, 태초에 누가 천지를 창조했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 선생님이 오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순서대로 첫째 날, 둘째 날, 여섯째 날까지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선생님이 말해줄게요. 자, 맨 처음에 이 세상이 맨 처음 시작됐을 때 까맸어요. 자, 우리 친구들 눈을 감아볼까요? 우리 다 눈을 감아봅니다. 자, 친구들 눈을 감았는데 뭐가 보여요? 눈 감아보아요. 얘가 눈 감아봐. 뭐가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맨 처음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맨 처음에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캄캄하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어, 보기 좋게 만들길 원하셨는데, 자, 이제 눈 떠도 돼요? <laughs> 친구들. 아직까지 말 너무 잘 듣는데 아직까지 눈 감고 있네. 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기 원하셨는데 맨 처음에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gasps> 빛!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와, 친구 대단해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면 빛이 있으라 하니까 온 세상이 어떻게 됐을까요? 환해졌어요. 처음에 껌껌하고 아무것도 없던 것에서 빛이 있으라 하니까 환해졌어요. 아니요, 이제 눈 가려도, 이제 눈 떠도 돼요, 친구. 네, 말 너무 잘 듣네. 자, 이제 빛이 생겼죠. 빛을 만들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 좋다! 라고 했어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할까요? <laughs> 아, 좋다! 빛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아, 좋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환해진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환해질 때는 낮이라 부르시고, 컴컴할 때는 밤이라고 부르셨어요. 자, 둘째 날에 무엇을 지으셨을까요? 하늘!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셨는데 아름답죠? 하나님께서 하늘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세 번째 날에 어떻게 하셨냐면 누구 땅 누구예요? 네. <laughs> 자, 셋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물아 한쪽으로 모여라. 그리고 땅아 드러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한쪽으로 모여서 바다라 부르시고 그리고 땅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됐다고요? 이렇게 물이 한쪽으로 모여라 해가지고 바다라고 부르시고 물이 모이니까 여기에 뭐가 나타났어요?
땅.
땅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 좋다! 라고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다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으셨냐면 나무와 채소와 우리 꽃들과 이런 것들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 좋다! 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 넷째 날에는 무엇을 지으셨을까요? 넷째 날. 헉, 이게 뭐예요? 뭐예요? 해, 달, 별. 해와 달과 별을 지으셨습니다. 해를 지으시고 낮에는 해 때문에 환하고 그리고 따뜻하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셨고 달과 별을 지으셔서 이 어두컴컴한 밤에 이 세상을 비추게 하셨어요. 그리고 해와 달과 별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아! 아! 좋다! 라고 했, 하셨습니다. 하늘아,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아, 좋다! 라고 하셨습니다. 자, 뭐라고 할 수 없는 천사 같은 표정. 자, 그리고 다섯째 날, 이게 뭐예요? 바다에 물고기를 만드셨습니다. 바다에 물고기를 만드셨는데 우리 친구들 물고기 아는 이름 있어요?
니모! 니모!
니모, 도리, 도리라는 물고기 있나요?
도리를 찾아서.
도리를 찾아서. 아, 또 아는 물고기 이름 뭐 있어요? 예건이 뭐라고요? 예건아 뭐라고요? 꽃게! 꽃게! 그래요. <laughs> 꽃게. 가오리! 또 아는 거 있어요? 물고기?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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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크게.
혜연이? 뭐야? 잉어!
오징어! 조개, 그래요. 자, 손 들고, 손 들고 말해야죠. 손 들고. 상어. 자, 민서. 문어. 이건 우리 고래. 고래. 야. 고등어. 고등어. 네? 뭐라고? 돌고래. 돌고래. 우와, 우리 친구들 물고기 이름 되게 많이 안다. 또 뭐라고요? 해파리. 그래요. 바다에 사는 게 모든 게 나오고 있네. 자, 그리고 뭐 갈치, 삼치 뭐 많이 있겠죠. 하나님께서 바다의 물고기를 누가 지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바다의 물고기를 지으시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지으셨냐면 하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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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를 지으셨습니다. 와, 이건 좀 어렵다. 우리 친구들 새 이름 아는 거 있어요? 독수리, 앵무새. 어, 하임이 손 들었어요. 마이크 대고 해볼까? 큰 소리로 새 이름 시작. 참새. 와, 박수. 또 아는 새 이름 뭐 있어요, 친구들? 까치, 비둘기, 딱따구리, 부엉이. 네, 로우님 얘기해봐요. 부엉이, 뺏어먹기, 부엉이. 현이, 뭐, 현이 할 거예요? 예린이 해보세요. 새 이름 아는 거 있어요? 새 봤어요? 올빼미, 우리 사 세 친구 올빼미 박수! 우와, 올빼미도 안다. 우와. 도윤이도 한번 해봅시다. 나? 음에? 똘매. 에? 뿔매. 뭐 검증된 건 아닌데 우선 박수! 저는 모르겠어요. 와, 우리 도윤이는 우리 어른들도 모르는 뿔매라는 새를 안대요. 예건이는 무슨 새를 알아요? 네? 어, 굉장히 해석이 힘드네요. 다시 크게 시작. 박쥐! 박쥐? <laughs> 그래.
예건아, 예건아, 큰 소리를 해야 돼요. 다음부터 발표 알겠죠? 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백조. 야, 우리 친구들 새 이름 정말 많이 한다. 그래 보니까 새가 먹이도 먹고 있네. 다섯째 날에 바다에 물고기와 하늘에 새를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 좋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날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동물, 짐승을 지으셨어요. 이 친구들 짐승, 동물 알고 있는 거 뭐가 있어요? 발표 안 한 사람 뭐, 뭐 알고 있어요? 어? 코끼리. 친구 뭐 알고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세훈이 말해볼까요? 불곰, 불곰. 로이 동, 동물 이름 알고 있는 거 있어요? 크게 시작. 그래요. 로이 쑥스러워요. 네? 네, 레무드? 레무드가 뭐지요? 오랑우탄. 범석이 얘기해보세요. 범석이. 오랑우탄. 우리 친구들 거. 시영이 얘기해보세요. 시영이. 네? 코끼리. 와. 우리 친, 어우, 예건이, 어, 강아지. 하임이 또 할 거예요? 와, 뭐, 뭐 알고 있어요? 네? 토끼. 우야, 우리 친구들 많이 알고 있다. 자, 이제 손 내리세요. 손 내리세요. 여섯째 날, <laughs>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이렇게 짐승을 만드셨네요. 또 그림이 또 있어요. 이런 것도 만드셨잖아. 사자, 호랑이, 치타, 표범 이런 것도 만드셨어요. 근데 어? 얘들아, 사진을 보니까 사자랑 얼룩말이랑 같이 있어요. 물을 마시고 있네? 이럴 수가 있을까요? 동물의 왕국을 촬영하다가 쉬는 시간에 수고했다고 같이 물 먹고 있는 장면이래요. 미안해요. 친구들 미안해요. 이해하지 못할 농담을 해서. 이, 이 사진은 합성이라고 하는 겁니다. 네, 사람이 컴퓨터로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사자가 얼룩말 잡아먹잖아요. 그쵸? 같이 이렇게 물을 마시고 있을 수가 없겠죠? 네. 얼룩말도 있고 사자, 호랑이, 곰, 치타, 표범 엄청 많이 하나님께서도 이런 짐승, 고양이, 이런 짐승 동물들을 다 누가 만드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짐승을 만드시고 뭐라 하셨냐면, 아, 좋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짐승, 동물을 만드시고 마지막으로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인간! 인간! 어떤 인간을 제일 먼저 만드셨을까요? 아담과 하와! 우와! 이건이 무슨 의식이에요, 그거는? 예건아, 우리 인간, 사람을 예건아? 예건아? 그래요. 야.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여섯째 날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아, 땡! 아니지요. 다른 걸 다 만드시고 나서는 아, 좋다라고 하셨지만 특별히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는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아, 심히 좋다라고 하셨어요. 심히 좋다라는 게 뭐예요? 매우 좋다, 엄청 좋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모든 걸 지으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람을 지으시고 엄청 좋다, 매우 좋다라고 하셨어요. 친구들, 그러면 문제. 하나님께서 우리가 방금 말한 모든 것들을 만드셨는데 이것을 무엇으로 만드셨을까요? 돌멩이로 만들었대요. 흙으로 만들었대요. 우진이 말해봐요. 흙으로 만들었대요. 혜원이 흙으로 만들었대요. 아니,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을 뭘로 만드셨죠? 우리 하나님께서? 아는 사람 손! 네, 하이미! 크게 다시 한번 시작. 우와, 박수! 우리 하이미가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들었다고 했어요. 우와, 하이마 두 손으로 받을까요? 네, 우와. 하이마, 말씀으로 만든 거 어떻게 알고 있었어요? 아빠가 가르쳐줬어? 아, 아빠가 가르쳐줬대요. 끄덕끄덕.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뭘로 만드셨다고요? 예건아? 예건아? <laughs> 예건아, 뭘로 만드셨다고요? 말씀으로. 어떻게? 빛이 있으라. 말씀으로 모든 걸 창조하셨습니다. 자, 친구들, 우리가 이제 한 주 동안 살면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늘을 보고 꽃을 보고 나무를 보고 동물들을 보면서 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보며 아, 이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드셨구나 라는 걸 기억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어, 찬양하는 우리 모든 이쁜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되었으면 그 다음 얘기가 뭘까요? 뭐 얘기할까요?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